이번에는 휠 센서 측정과 진단, 그 다음에 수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왼쪽은 고쳤어요. 근데 지금 우측 하나 남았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씨 일이공구라고 해서 뒤 우측 휠 속도 센서 단선 단락이라고 떴어요. 현재 코드죠. 실제 고장입니다. 현재 코드. 아까는 뒤 좌측도 떴었는데 지금 뒤 좌측을 고쳤어요. 자, 그러면은 이런 코드가 떴을 때 씨 일이공구처럼 단선 단락, 단선이라는 얘기입니까? 아니면 선이 붙었다는 얘기입니까? 어쨌거나 신호가 안 들어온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무조건 센서를 먼저 교체하는 게 맞을까요? 어, 이 차 같은 경우는 휠 센서가, 어, 허브 베어링 일체형이기 때문에 싸지는 않아요. 절대로 가격이 싸지 않습니다. 그럼 이런 거를 만약에 고쳐서 만약에 교체를 했어요. 교체를 했는데 어? 이게 아니야. 이러면 또 어떻게 해야 되죠? 하, 상당히 곤란한 상황이 되겠죠. 음, 그래서 지금 측정을 했습니다. 음, 먼저 오실로스코프를 이용해서 측정을 했는데요. 가장 먼저 단선 단락. 자, 그러면은 이 지금 이 왼쪽은 허브 베어링을 교체를 했지만 여기에 보시면 일체형이에요. 센서 일체형. 보시면 센서 일체형입니다. 교체를 했지만 배선 문제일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배선 문제. 배선 문제를 어떻게 확인해야 될까요? 네, 바로 레퍼런스를 확인하면 됩니다. 키 on 상태에서 레퍼런스를 확인을 하고요. 그래서 레퍼런스가 나오는 거를 확인을 해서 배선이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확인하는 게 우선입니다. 에이비에스 모듈에서 신호가 안 나온다고 한다면, 아니면 배선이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레퍼런스가 나오질 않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휠 센서의 신호값이 정말 나온지 안 나오는지 확인을 합니다. 자, 이 방식은 디지털 방식이에요. 디지털 방식이기 때문에 상당히 측정이 조금 애매합니다. 어, 우리가 자동차에서는 대부분 에이씨를 씁니까? 디씨를 씁니까? 자동차에서? 예, 디씨를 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 측정하기가 굉장히 까다롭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팅 값을 굉장히 예민하게 하고 세팅을 바꿔서 측정을 해서 이렇게 돌려보면 톤 휠에 따라서 신호가 일정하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 얘는 아날로그 방식이 아니고 디지털 방식입니다. 아날로그 방식과 디지털 방식의 차이점이 무엇이냐? 그 내용을 여기서 알려드린다면 참 재미가 없겠죠. 네, 엄격한 차이가 있습니다. 디지털과 아날로그는. 그렇기 때문에 저게 아날로그냐 디지털이냐, 이 방식이 그 먼저 센서의 방식이 그거, 그것에 따라서 레퍼런스가 나오냐 안 나오냐, 또, 어, 신호값이 어떻게 측정이 되느냐, 이거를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죠. 어, 물론 지금 신호가 조금 이상하게 세팅이 되어 있지만 이거는 제가 임의적으로 세팅을 바꿔서 신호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더 명확하게 보기 위해서 이렇게 방식을 바꾼 것 뿐이지, 실질적으로 저거를 정확하게 디지털 신호로 보려고 한다면 가능합니다. 단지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잘 안 나오고 확인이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죠. 특히 휠 센서는 그래요. 그리고 디지털 방식이라면은 저것처럼 어, 어떤 특정한 톤 휠에 의해서 나오는 신호 같으면 굉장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뭐 쟤는 톤 휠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입, 나사산 이빨 방식이 아니죠. 얘는 마그네틱 방식이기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 굉장히 확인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즉, 민, 어, 오실로스코프가 아니면은 확인이 거의 어려운, 예, 그런 건데요. 예, 요렇게 해서 교체 후에 신호값이 나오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전에는 아예 안 나왔거든요. 음, 뭐, 야, 그럼 이게 디지털 신호 이상한데? 예, 상관없어요. 이거 제가 임의적으로 신호값을 아주 조금 잘 나오게끔 보게 하기 위해서 세팅을 바꾼 거기 때문에 정확한 디지털 신호가 아니더라도 관계없습니다. 음, 물론 어, 초보자라면은 정확한 신호를 측정하는 게 가장 더 좋겠죠. 네. 요렇게 해서 확인을 하고 진단을 한 다음에 여기 고장 난 거에 대해서 확, 정확하게 수리만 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요, 요것은 휠 센서의 불량이라고 최종적으로 판단을, 판단을 하고 교체 들어가서 수리가 완료돼서 에러 코드가 삭제된 것을 예, 이렇게 진단기로 확인하고 이제 우측만 수리를 하면 됩니다. 좀 이따 요것도 삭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 마지막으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우측 허브 베어링 교체했습니다. 벌써 때깔만 봐도 아시겠죠? 교체한 거. 커넥터 정상적으로 껴있고, 네, 조립은 다 했어요. 자, 그런 상태에서 이제 에러 코드가 삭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전체 고장 코드 지금 이거 있죠? 코드? 아, 뭐야. 아, 코드 있죠? 현재 코드 잡혀 있고, key on. 아까 이 코드는 지금 아까 측정해 놓은 거예요. 재검색 해보겠습니다. 중지, 현재 고장 코드, 과거. 자, 과거 코드로 바뀌었죠? 과거 코드가 바뀌었다는 얘기는 수리가 됐다고 반은 이제 반은 성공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삭제가 되는지 재검색 하시겠습니까? 네. 짠. 네. 안 나오죠? 네. 이렇게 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수리 다 끝났어요. 아유. 이제 마무리 짓고 다음 작업 들어가야 되겠네요. 오늘은 쏘렌토 R rear plug 쪽과 그 다음에 휠 센서 디지털 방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올려드립니다. 음, 일반인들이 측정하기는 어렵지만은 이런 방식으로 해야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수리가 된다는 걸 알고 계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올려드립니다. 따라하라, 어차피 따라 하시지도 못할 거예요. 장비가 워낙 비싼 장비고 기본 개념을 모르면 측정 자체를 못하기 때문에 어, 따라 하시기는 어렵겠지만 어디 가서 눈탱이는 안 맞을 거 아니냐는 거예요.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